나는 혼자 있고 싶은데 너희들이 날 계속 괴롭히고 있어. 내 아내를 구하려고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모두 나처럼 된 거야, 이제. 그러나 이제는 내가 멈춰야 한 것처럼 너희도 멈추게 할 것이다, 내가.
저놈이 정신을 차릴 방법을 찾아야 해.
모든 것들이 다시 되돌아오고 있어. 모두 미안해. 난 연구원들과 도망쳤어. 난 너가 감염된 줄 알았어. 그래서 도망쳤어. 그들이 날 보호해줬어. 하지만 난 지금은 이렇게 됐지. 그 연구원들은 나를 이렇게 변화시켜 주었지만 그 어떤 것들도 나의 실수를 되돌릴 수 없었어.
이제 우리가 감염되지 않았다는 걸 알겠지? 이제 우리 가족들이 어떻게 한 건지 말해봐.
너희 가족들을 내 연구를 도와주길 바랬어.
내 소중한 걸 뺏어갔잖아. 네가 내 가족들을 해쳤지? 이제 널 쓰러뜨릴 거야, 이 괴물감자 아저씨.
조지, 그만둬. 너가 그러면 너도 저 감자랑 똑같아지는 거야. 나도 분하지만 너가 미스터 피를 다치게 한다면 너도 미스터 피랑 다를 게 없어.
그래, 네 말이 맞는 것 같아.
날 용서해준 건 고맙지만 여기 당장 떠나야 해. 여긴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아.
맞아, 여기는 너무 불안정해.
너희는 어서 도망가. 내가 여기서.
감염자들이랑 싸울게. 내 목숨을 다할 때까지.
그래, 행운을 빈다, 미스터 피.
어서 지지와 포니에게 가요. 쭈니, 왜 안 와요?
안 되겠어. 미스터 피를 데리고 가야지. 미스터 피, 여기서 죽는 건 비겁한 짓이야. 어서 나가서 모두에게 속죄하고 끝까지 살아남아야 해.
뒤를 봐요!
으, 으.